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큐티 톡톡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오늘 2월 24일 수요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46편이에요. 여러분 이제 시편을 큐티를 하고 있는데 46편 1절부터 11절입니다. 큐티책 제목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를 여러분 믿으십니까? 전도사님도 어렵고 힘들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도 어렵고 힘들 때가 있고 누구나 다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하는 어려운 상황이 올 때가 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많은 평안과 안식과 또한 쉼을 줄 수 있는 본문인 것 같아요. 여러분, 어려울 때 어떻게 여러분의 어려움을 해결하십니까? 오늘 1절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힘이십니다. 어려울 때에 언제나 우리를 돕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피난처이고 힘이다. 어려울 때 언제나 우리를 도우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 분명히 역사하실 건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오늘 본문의 시인의 저자는 이렇게 얘기해요. 만군의 여호와, 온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아무에게도 도움을 요청할 수 없을 때가 올 때가 옵니다. 내가 혼자 있을 것 같고 어려울 때가 오는데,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기대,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 함께 하신다는 기대가 있으면 오늘 시인 저자가 말하듯이 땅이 녹아내리고 천지가 다 붕괴돼도 하나님이 있어 힘을 얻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성경에서 말하는 광야와 같은 햇빛이 태양볕이 쬐쬐 비치는 그것에서 홀로 있다 할지라도, 마실 물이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기대하는 자에겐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이 기쁨을 주신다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전도사님은 어떤 상황에도 여러분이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삶은 많은 부분에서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전도사님이 한 절만 더 이해하고 말씀을 마칠 건데요. 10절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왜 도우실까? 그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왜 도우실까에 대한 분명한 궁극적 이유를 이야기하십니다. 조용히 하여라. 내가 하나님인 것을 알라. 나는 모든 나라를 위해 높임을 받을 것이며 온 지구상에서 가장 높은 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뭐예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인정받기를 원하십니다. 그가 영광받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여호와 하나님인 줄 너희가 알라. 이 말은 여러분, 구약시대에 출애굽을 할 때부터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또한 바벨론과 앗수르에게 포로가 됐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늘 하시던 관용 어구 같은 이야기예요. 너희는 내가 하나님인 줄을 알라. 내가 지금 너희를 돕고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을 돕고 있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바로 나야. 바로 내가 너를 돕고 있어. 내가 홍해를 가르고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며 먹을 물을 너에게 줄 거라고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간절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당신이 나의 피난처십니다. 당신은 언제나 나를 도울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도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쳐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네, 전도사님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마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들은 말씀, 묵상한 말씀, 하나님 아버지, 이것이 누군가에게 흘러나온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아이들에게 일대일로 말씀하시는 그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안에 하나님을 통하여 묵상된 그 말씀이 얼마나 강력한 힘이 있는지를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이 기억나 우리를 지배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